미친 분양가 대구, 이 돈이면 강남 간다. 이건 어나드범어 아파트 청약 이야기인데요. 유일무이한 입지, 범어동의 랜드마크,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거기다 대박인 건 대구 최초 컨시어지 서비스, 비서 서비스, 그리고 멤버십 아카데미도 최고인데요. 그래도 죄송하지만 이번 청약은 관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여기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백삼십육 저층이 십팔억부터 이십일억까지, 전용 이백이십육, 전용 이백사십사 펜트하우스 가격은 육십억. 어떠세요? 당연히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가전제품, 고급 가구 모두 공짜입니다. 괜찮죠? 물론 이천구 년 입주한 두산위브 전용 백사십삼, 최근에 십구억, 십팔억 삼천 거래도 나왔고요. 호가는 십구억, 이십일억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앞에 범어자이 전용 팔십사 가격이 십억, 구억대의 거래가 뜨고 있어서 십팔억이면 부담이 많이 될 듯. 차라리 더팰리스트 데시앙 잡는 건 어떠세요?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십시오. 정리하면 어나드범어 분양가는 묵직합니다. 이 입지 원하시면 청약 넣어도 되는데 저라면 관망하고 선착순 줍줍 나오면 조건 변경 보고 계약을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대구로 수요가 몰리고 있고 집값도 인기단지, 신축단지 위주로 움직이니까 주변 단지 움직임 보시고 빠르게 움직이시길 권해드립니다. 놓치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아셨죠?